요즘 따라 유난히 피곤하고 기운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마다 챙겨 드시는 알록달록한 보조제들, 이거라도 먹어야 덜 피곤하지 않겠나 싶어서 꾸준히 드시는 분들 참 많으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과 전문의 한승현입니다. 35년 넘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오며 건강보조제에 대한 수많은 질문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속에서 아주 분명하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꼭 필요하지 않은 보조제를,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되는 보조제를 너무 많은 분들이 아무렇지 않게 복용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남들도 먹는다니까, 몸에 좋다니까라는 이유만으로 드시는 건 어쩌면 건강에 도움이 되기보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가 겪은 실제 사례와 믿을 만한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건강보조제 5가지를 여러분께 하나씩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불필요한 보조제를 줄이는 방법은 물론 지갑도 지키고 몸도 더 가볍게 만드는 실질적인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 느껴지신다면 지금 잠시 멈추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그건 무료지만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진짜 건강을 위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선생님, 비타민 E랑 베타카로틴은 몸에 좋은 거라던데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특히 광고에서 항산화, 노화 예방, 암 예방 같은 단어를 반복해서 들으신 분들은 이 두 가지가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믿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믿음이 완전히 틀렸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비타민 E나 베타카로틴 자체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도 하니까요. 문제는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비타민 E나 베타카로틴이 좋다는 이야기는 8, 90년대 초반 의학계에서도 큰 기대를 받았던 내용입니다. 활성산소가 암이나 심혈관 질환을 유발한다고 밝혀지면서 그걸 없애줄 항산화제가 바로 이 두 가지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그 시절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고용량 보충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젊음을 되찾는 비결처럼 여겨졌던 시절도 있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큰 연구들이 하나둘 발표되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 1996년 미국에서 발표된 ATBC 연구에서는 흡연자 3만 명에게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장기 복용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타카로틴을 복용한 그룹에서 폐암 발생률이 18% 더 높게 나타났고 사망률도 증가했던 겁니다. 저도 이 연구 결과를 처음 봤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몸에 좋다고 먹은 게 도리어 건강을 해칠 수도 있구나 하는 걸 뼈저리게 느꼈죠. 이건 단지 한 번의 연구가 아닙니다. 그 이후 유럽과 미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 결과입니다. 특히 흡연자나 만성 질환자에게는 더 큰 위험이 된다는 게 공통된 결론이었고요. 진료실에서 실제로 만났던 68세 남성 환자 한 분도 기억납니다. 오랫동안 흡연을 해오셨고 건강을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고용량 베타카로틴 보충제를 매일 챙기셨습니다. 선생님, 담배는 못 끊겠지만 이거라도 먹어야 폐가 좀 버텨주지 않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분은 몇 년 뒤 폐암 진단을 받고 오셨습니다. 물론 원인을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로서는 참 안타까웠습니다. 비타민 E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량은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지만 고용량 보충제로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혈액 응고 과정에 영향을 주어 뇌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70대 여성 환자분 한 분은 텔레비전에서 비타민 E가 혈관 건강에 좋다는 말을 보고 400IU가 넘는 고용량 보충제를 몇 달간 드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져 응급실에 오셨고 가족분들이 건강해지려고 먹은 건데 왜 이런 일이 하며 눈물을 흘리시던 장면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결론이 좀 분명해집니다. 영양소는 부족할 때 필요한 만큼만 섭취하는 게 정답이라는 거죠. 우리 몸은 알약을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음식 속에서 자연스럽게 섭취되는 영양소는 다른 성분들과 조화를 이루며 작용합니다. 그래서 과잉 섭취로 인한 부작용도 거의 없습니다. 항산화 효과를 원하신다면 알약 대신 식탁 위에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 견과류를 선택하세요. 당근, 고구마, 브로콜리, 아몬드, 해바라기씨, 아보카도 같은 식품에는 자연스러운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우리 몸에 무리 없이 흡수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알약을 삼키지 마시고 색깔 있는 채소를 접시에 올려보세요. 젊음은 약통이 아니라 식탁에서 오는 겁니다.
실제로 어떤 70대 여성 환자분은 항산화 보충제를 끊고 제가 추천해 드린 식단을 실천하셨어요. 매일 다른 색깔의 채소 2가지 이상, 과일 한 접시, 견과류 한 줌. 불과 몇 달 후 피부가 맑아지고 소화도 편해졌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선생님, 알약 대신 반찬 고른 게 제일 현명한 선택이었어요. 웃으시던 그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나이가 들면 칼슘은 꼭 챙겨야 한다고 해서요. 이 말도 진료실에서 아주 자주 듣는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특히 여성분들, 폐경기 이후 골다공증 걱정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칼슘 보충제를 하루에 2번, 많게는 3번까지 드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선생님, 뼈가 약해진다니까 안 먹을 수가 있어야죠. 이 말씀 너무 공감됩니다. 건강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니까요. 그런데 여기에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칼슘 보충제가 많이 먹으면 더 좋다는 생각은 때때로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70대 여성 환자 한 분이 기억납니다. 골밀도 검사에서 약간의 골다공증 소견이 나왔다고 하니 걱정이 되셨던 거죠. 그래서 하루에 2000mg 가까이 되는 칼슘제를 2번 나눠 드셨습니다. 이제 뼈가 단단해질 거라며 안심하셨는데요. 몇 년 뒤 갑작스럽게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혈관이 굳어지듯 딱딱해져 있었습니다. 혈관 석회화라고 부릅니다. 뼈는 단단해졌는지 모르지만 그 과정에서 심장은 큰 위험에 빠졌던 겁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칼슘 보충제를 고용량으로 장기 복용할 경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여러 나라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알약으로 칼슘을 빠르게 대량으로 섭취하면 우리 몸은 그 칼슘을 다 뼈로 보내지 못합니다. 남는 칼슘이 어디로 갈까요? 혈관 벽에 쌓입니다. 혈관이 단단해지고 심장의 부담이 커지고 결국 혈압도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이쯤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칼슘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칼슘을 어떻게 섭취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하는 칼슘은 오히려 좋습니다. 멸치, 두부, 시금치, 브로콜리, 우유 같은 음식은 칼슘이 천천히 흡수되고 다른 영양소와 함께 몸에 자연스럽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부작용도 거의 없고 건강에 더 유익하죠. 반면에 알약으로 한꺼번에 섭취하면 혈중 칼슘 수치가 갑자기 확 올라가면서 신장과 혈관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75세 남성 환자분 한 분은 하루에 칼슘제 3알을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옆구리 통증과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 증상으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신장 결석이었습니다. 결국 수술까지 받으셔야 했죠. 여러분, 뼈 건강을 위해 칼슘제를 많이 먹어야 한다는 생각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뼈는 단순히 칼슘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비타민 D, 햇볕, 운동, 그리고 체중 유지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해야 건강한 뼈가 유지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국보다 운동화를 먼저 찾으십시오. 실제로 뼈는 자극을 받아야 단단해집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근력 운동 등 이런 움직임이 뼈를 자극하고 골밀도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또 하나, 칼슘 흡수에 꼭 필요한 게 있다. 바로 비타민 D입니다. 햇빛을 통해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비타민 D 없이는 아무리 칼슘을 먹어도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2030분 가볍게 햇볕을 쬐면서 산책하시는 것이야말로 알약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뼈 건강 전략입니다. 그리고 식탁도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작은 멸치 몇 마리, 두부 반모, 우유 한 잔이면 이미 충분한 칼슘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몸은 천천히 흡수하고 필요한 만큼만 쓰게 되어 있으니까요. 뉴질랜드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고용량 칼슘제를 매일 복용한 여성 그룹에서 심근경색 위험이 30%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하버드 의대 자료에서도 노년층이 장기간 칼슘제를 복용할 경우 혈관 석회화가 더 빨라진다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연구들을 환자분들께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뼈를 지키려다 심장을 잃을 뻔했네요. 여러분, 칼슘 보충제 누구에게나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음식만으로 충분히 섭취할 수 없는 분들, 특히 우유나 유제품을 못 드시는 분들, 또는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분들만이 의사와 상의하에 필요한 최소량만 섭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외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약보다 식사, 햇볕, 운동이 먼저입니다.
우리 몸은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균형 잡힌 방식으로 건강을 지켜야 진짜 오랫동안 튼튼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거 드시면 치매 안 걸린대요. 병원에 오신 어르신들께서 은행잎 보조제를 보여주시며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녀가 챙겨줘서 먹기 시작했다는 분도 계시고 TV 광고에서 뇌 건강에 좋다길래 직접 주문하셨다는 분도 많으십니다. 특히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는다, 이름이 갑자기 안 떠오른다 하시는 분들이 걱정이 되니까 뭐라도 해보려고 하시는 거죠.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이 예전만 못하다는 걸 느끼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그 불안한 마음을 이용하는 상업적 메시지에 너무 쉽게 기대시면 안 됩니다. 은행잎 추출물, 흔히 진코라고 부르는 이 보조제는 기억력 개선, 치매 예방, 혈액순환 개선이라는 말로 많이 포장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로서 양심껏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효과는 과장되어 있고 위험은 충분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물론 초창기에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몇몇 연구에서도 은행잎 추출물이 뇌혈류를 개선하고 기억력을 살짝 높여줄 수도 있다는 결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점점 더 큰 규모의 임상시험이 진행되면서 결과가 달라졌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미국 국립보건원이 주도한 GEMS 연구입니다. 무려 3,000명이 넘는 노인을 대상으로 6년 동안 은행잎 추출물을 꾸준히 복용하게 하고 치매 예방 효과를 본 대규모 연구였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치매 발생률이 은행잎을 먹은 그룹과 안 먹은 그룹 사이에 차이가 없었습니다. 즉, 예방 효과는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유럽의 다른 연구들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반복됐습니다. 일시적으로 인지 기능에 미세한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차이가 아주 미미하고 오래가지 않는다는 게 결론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안 듣는 거지 뭐, 큰 해는 없잖아. 그런데 바로 여기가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생각보다 위험성이 큽니다. 이 보조제는 혈소판 기능을 억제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가 쉽게 멈추지 않도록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 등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이 은행잎 보조제를 함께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훨씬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70대 남성 환자분 한 분이 있었습니다. 건강 위해 매일 은행잎 추출물을 드셨는데 어느 날 작은 낙상사고로 머리를 부딪혔고 뇌출혈이 멈추지 않아 결국 수술까지 받게 되셨습니다.
또 한 분은 60대 여성분이셨는데 단순한 치과 발치 시술 중에 피가 잘 멎지 않아 고생을 하셨어요. 원인을 찾아보니 매일 드시던 은행잎 보조제가 문제였습니다. 그분께서 하셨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냥 치매 안 걸린다길래 먹었을 뿐인데요. 눈시울을 붉히시며 하셨던 그 말이요. 여러분, 기억력과 치매는 누구나 걱정하는 부분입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은행잎 보조제는 기적의 열쇠가 아닙니다. 효과는 미미하거나 없고 출혈이라는 위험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억력과 뇌 건강을 지키고 싶으시다면 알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을 먼저 바꾸셔야 합니다. 첫째, 걷기입니다. 매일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뇌혈류가 개선되고 신경세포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둘째, 뇌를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신문을 소리 내어 읽는다든지 퍼즐을 풀거나 새로운 악기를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심지어는 TV 예능을 보고 웃는 것조차도 뇌를 자극합니다. 셋째, 사람들과의 교류입니다. 외로움은 뇌를 빠르게 노화시킵니다. 친구와 수다를 떨고 손주와 이야기 나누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인은 치매 위험이 최대 40%까지 낮아진다고 합니다. 넷째는 식습관입니다. 지중해 식단 들어보셨죠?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를 중심으로 하는 식단인데 뇌 건강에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가공식품이나 당이 많은 음식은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여러분, 기억력은 단순히 보조제로 유지되는 게 아닙니다. 걷고 배우고 사람들과 소통하고 몸에 좋은 음식을 챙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뇌는 건강을 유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잎 추출물은 불안이라는 감정 위에 세워진 상업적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을 이해하면서도 그 안에 숨은 위험도 꼭 알아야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빠지니까 단백질 보충제 꼭 먹어야 한다고 하던데요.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께 자주 듣는 말입니다. 텔레비전이나 유튜브, 심지어는 병원 안내지에서도 단백질이 근육 유지에 꼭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넘쳐나죠. 그리고 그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단백질은 분명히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을 예방하려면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죠. 문제는 고용량 파우더 형태의 보충제를 많이 먹을수록 더 좋다는 생각으로 습관처럼 드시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실제로 74세 남성 환자 한 분이 계셨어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노인도 하루 2스푼 이상 단백질 파우더를 먹어야 한다고 들으셨다며 매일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드셨습니다. 처음엔 몸이 더 튼튼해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피로감이 심해지고 속이 메스껍고 구토까지 나기 시작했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급격히 떨어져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과도한 단백질 보충제 섭취로 인해 신장이 감당하지 못할 만큼의 부담을 받았던 겁니다. 여러분, 신장은 단백질을 대사하면서 생기는 노폐물을 걸러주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이 너무 많아지면 신장이 과로를 하게 되는 셈이죠. 특히 고혈압, 당뇨, 신장 기능 저하가 있는 어르신들께는 이게 아주 큰 위험 요소가 됩니다. 제가 진료한 또 다른 70대 여성 환자분도 단백질이 좋다니까 라며 하루 2잔씩 파우더를 타 드셨는데 알고 보니 평소보다 소변이 자주 나오고 야간에 몸이 붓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검사해 보니 역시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고 있었던 거죠. 단백질 파우더의 문제는 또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첨가물과 감미료, 심지어는 중금속 오염 가능성까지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몇 년 전에는 해외에서 수입된 유명 단백질 보충제에서 납, 카드뮴, 수은 같은 중금속이 검출되어 회수 조치가 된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은 소비자에겐 잘 보이지 않습니다. 광고에서는 근육을 지켜주는 필수 아이템이라며 맛도 좋고 손쉽게 마실 수 있다고 소개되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먹는 것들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질문이 생기죠. 노년층은 단백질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단백질은 파우더가 아니라 식탁에서 드십시오. 자연식으로 섭취하는 단백질은 몸에 무리가 되지 않으면서도 다른 좋은 영양소와 함께 흡수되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달걀 1개, 두부 반 모, 생선 한 조각, 콩 한 국자만 드셔도 하루 필요 단백질의 절반 이상을 채울 수 있습니다. 80대 여성 환자 한 분은 신장 기능이 걱정되어 단백질 파우더를 끊고 매일 아침 달걀 1개, 점심엔 두부 반 모, 저녁엔 고등어 구이 한 토막을 챙겨 드셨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 근육량이 오히려 늘고 신장 수치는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어요. 그분께서 이렇게 웃으시더라고요. 선생님, 이제 알약보다 반찬이 더 믿음직스러워요. 여러분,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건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고용량의 보충제가 필요하다는 건 다른 이야기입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고단백 파우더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광고에 현혹되기보다는 식탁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달걀, 두부, 콩, 생선, 닭가슴살 등 우리가 늘 접하는 친숙한 음식들이 가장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그리고 근육은 단백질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이 꼭 함께 가야 합니다. 결국 건강이란 건 알약 하나, 파우더 한 스푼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식사와 움직임, 그리고 내 생활 습관의 균형 속에서 지켜지는 거니까요. 하루 한 팩이면 모든 영양이 채워진대요. 요즘 광고에서 자주 보게 되는 문구입니다. 예쁜 박스에 포장된 알약 여러 알이 가지런히 들어있고 이제는 고민하지 말고 한 번에 챙기세요 라는 말이 마치 신뢰감 있게 들리기도 하죠. 특히 몸이 자꾸 피곤해지거나 식사가 부실하다고 느끼실 때 이런 패키지를 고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희 진료실에도 그런 분들이 참 자주 오십니다. 60대 중반의 여성 환자분 한 분은 선생님, 저는 하루 12알 들어있는 이 영양제 세트를 아침마다 꼭 챙겨 먹어요. 이렇게라도 안 하면 건강해질 수 없을 것 같아서요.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지만 몇 달 뒤 그분의 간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졌습니다. 피곤하고 속이 답답하다는 증상도 함께 있었어요. 검사와 상담을 거쳐서 복용 중이던 영양제 패키지 안에 들어있던 고용량 비타민과 간 대사에 부담을 주는 성분들이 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선생님, 건강해지려고 먹은 건데 오히려 몸을 망친 거였네요. 깊이 탄식하시던 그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남아 있습니다. 또 다른 70대 남성 환자분은 혈압약과 당뇨약을 복용 중이셨는데 영양제를 따로 알아보시고 종합 건강 세트를 챙기기 시작하셨어요. 그 안에는 은행잎, 오메가3, 마늘 추출물, 심지어 생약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문제는 이중 일부 성분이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국 그분은 잇몸 출혈이 멈추지 않아 치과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까지 겪으셨고 의약품과 보조제가 충돌한 위험성을 직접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하루 한 팩이면 완벽하다는 말 정말 그럴까요? 실제로 이런 종합 패키지들은 필요 없는 성분이 섞여 있을 뿐 아니라 중복된 성분, 기능이 겹치는 성분, 심지어 서로 충돌하는 성분까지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광고에서는 아주 편리하게 포장되어 있지만 의학적으로는 그 속을 하나하나 들여다봐야만 진짜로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부담만 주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 이런 패키지 제품은 대부분 일반인 기준에 맞춰진 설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60세 이상, 특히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그 기준이 꼭 맞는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종합영양제라는 이름에 속지 마세요. 종합이라는 말은 편리함이지 의학적 맞춤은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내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무엇인지부터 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골밀도가 낮거나 유제품을 못 드시는 분이라면 칼슘과 비타민 D를, 채식을 오래 하신 분이라면 비타민 B12를, 채소 섭취가 부족하다면 비타민 C를 보충하시면 됩니다. 그 외 대부분의 영양은 음식에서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단, 꼭 필요한 경우라면 의사와 상담 후 필요한 성분만 최소한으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가끔 이렇게 여쭤봅니다. 이 10가지 알약 중 지금 꼭 필요한 게 몇 가지나 될까요? 그 질문을 받은 대부분의 분들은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시며 말씀하십니다. 그러게요. 정작 뭐가 필요한지는 생각 안 했네요. 여러분, 건강은 욕심보다 균형입니다. 영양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꼭 필요한 것만 정확하게 챙기는 것이 진짜 건강관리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식탁을 한 번 더 돌아보시길 권합니다. 멸치 한 줌, 나물 반찬, 콩나물국 한 그릇 등 이런 식사가 수십 개의 알약보다 더 오래, 더 깊게 여러분의 몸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5가지 건강보조제 기억나시죠? 고용량 비타민 E와 베타카로틴, 과도한 칼슘 보충제, 은행잎 추출물, 고용량 단백질 파우더, 그리고 무분별한 종합 영양제 패키지 등 5가지입니다. 이 5가지 모두 처음엔 건강을 지키기 위한 선택으로 시작했지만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직접 보아왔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마음은 순수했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튼튼해지고 싶고 혹시 모를 병을 미리 막고 싶고 자식에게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알약 하나라도 더 챙기신 거죠. 그 마음, 의사로서 그리고 인생 선배로서 저는 누구보다 잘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짜 건강은 알약 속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진짜 건강은 아침 햇살 아래에서 걷는 그 한 걸음, 손주와 눈 마주치며 웃는 그 순간, 색깔 고운 반찬을 차려 먹는 그 식탁 위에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내 생활을 한 번 더 돌아보는 것. 그게 바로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어느 날 진료가 끝난 후 70대 남성 환자 한 분이 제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제는 약보다 삶을 먼저 챙기려 합니다. 먹는 것보다 사는 방식이 더 중요하다는 걸 이제서야 알겠어요. 그 말씀을 듣고 저도 마음속 깊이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의학보다 삶이 먼저고 약보다 균형이 먼저라는 걸요. 지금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혹시 지금 드시고 계신 보조제가 있다면 한 번쯤 정말 필요한 걸까? 이게 내 몸에 도움이 되는 걸까? 스스로 물어봐 주십시오. 그리고 식사를 돌아보시고 하루 20분이라도 바깥 공기를 쐬며 걸어보시고 좋아하는 사람과 따뜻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 모든 게 병원에 가지 않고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쉽고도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건 무료지만 앞으로도 여러분께 평생 의사가 직접 드리는 진짜 건강 이야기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먹어봤던 보조제 중에서 불필요하다고 느끼셨던 것 또는 나만의 건강 습관, 그 댓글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소중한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내 삶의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건강을 만드는 가장 큰 비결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심 담은 건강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